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레미야 26장 1에서부터 9절을 이야기하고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6장 1에서부터 9절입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그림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십니다. 근데 이번엔 어디냐? 여호와의 성전뜰입니다. 성전뜰입니다. 성전뜰이면 어딥니까? 우리로 따지면 교회 마당인 건 거죠. 예루살렘의 성전뜰. 그럼 예레미야의 상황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성전뜰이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뭘 시키셨냐? 유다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하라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실로같이 만들어버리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냥 분위기가 어떠냐면 예배 드리러 주일날 아침에 여러분들 오시지 않습니까? 주일날 아침에 오는데 마치 1인 시위 하듯이 교회 앞에 서가지고 너희들이 악한 길에서 돌아와라. 예배하는 너희들이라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이 얘기를 하는 상황인 건 거예요. 교회 예배 드리러 가는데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이 마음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예배. 근데 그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한테 예레미야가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라고 얘기를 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다 쓸어버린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뭐가 문제였을까요? 성경에서 나오는 메시지가 계속 반복됩니다. 신앙을 방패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어요. 여러분 말이 이상하죠? 신앙을 방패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고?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신앙이 본인들이 생각할 때 신앙이고 하나님이 보실 때는 종교의식이에요. 종교의식을 방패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인식의 차이인 겁니다. 본인은 신앙이에요. 본인은 신앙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신앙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본문에 나옵니다. 본문을 저랑 한번 살펴볼까요? 왜냐하면 제가 설명한 게 성경에서 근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26장입니다. 1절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야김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이 있지만 오늘 본문은 여호야김보다 내용이 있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시켰다라는 거예요. 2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시켰죠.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대상이 누구냐? 지금 예배하는 자예요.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한마디도 빼지 말고 전하래요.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혹시 돌아올까 봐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우리 충돌이 생기죠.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는 이제 돌아와도 너희들을 무너뜨리겠다라고 했는데 이땐 다르단 말이에요. 왜 다를까? 예레미야는요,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의 구성을 가지고 이제 기록이 됐어요. 나중에 전체적으로 끝날 때쯤 구조를 볼 건데 내용을. 지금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대상이 누구예요? 여호야김이에요. 여호야김은 누군가요? 여호야김은 예전에 살펴봤죠. 저희가 왕조 요시야 이후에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긴 시드기야거든요. 예레미야에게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없어졌다라고 빨리 너희들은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멸망을 받아들여라 들은 게 이 시드기야예요. 근데 이 요시야 때부터 예레미야가 이 왕들 사이, 요시야까지 포함하면 5명 왕 기간 동안에 40년 동안 사역을 했거든요. 지금 오늘 본문은 여호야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봤었던 시드기야의 멸망 예언 그 전에 있는 이야기를 갖다 놓은 거죠. 무엇을 알 수가 있냐? 하나님이 무조건 무너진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요시야 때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하나님 마음속에서는 계속 참고 기다린 세월이 있는 건 거죠. 시기가 있었던 건 거죠. 그리고 나서 시드기야 때 멸망을 예언하신 거고 오늘은 여호야김 때인데 예배하러 오는 자들 그 자리에서 동선에서 멸망을 예언하라는 그 목적이 뭐예요? 혹시 돌아올까 함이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세요. 돌아왔나요? 안 돌아왔죠?
여튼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합니다. 4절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5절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여기에서 동일하게 나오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시는 내용이 있어요. 6번에 하나님께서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5절입니다. 5절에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하나님께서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 없이 하시는 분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너희들한테 몇 번 경고를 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만한 내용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언제나 당면했었던 그 문제 앞에 하나님이 계속 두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꾸준하게 저에게 개선을 요구하거나 또는 무언가를 원하시는 그 순간에는 내가 이 자리를 피하고 장소를 피하고 무언가 환경을 피하고 여건을 피해도요, 그 문제에 또 언젠가 또 다다르게 돼요. 그래서 생각하기는 지속된 멈춤은 하나님의 계획 이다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 예를 들겠어요. 어떠한 분이 주일 성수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주일 성수를 하다가 본인이 이 교회는 주일날 또 섬기는 게 여타저차 해가지고 분위기도 좀 그런 것 같고 다른 교회를 갔어. 근데 그 교회에 갔는데도 또 주일 성수가 또 어려워. 이제 어렵다라는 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 교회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건 거죠. 근데 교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 교회에서 이해가 되면 그 교회가 문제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는 자기가 교회를 안 다닐 거면 몰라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면 어느 목사도 하나님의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주일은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해서 다른 말을 하는 목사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것은 그냥 쉬운 예를 드는 건 거예요. 누군가의 타겟이 아니라 무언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근데 내가 A 교회를 가서 주일 성수를 잘 안 했는데 조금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목사님이 이제 친해지니까 나보고 왜 주일날 자꾸 빠지냐. 안 된다고. 이제 여차저차 해가지고 불편해가지고 공교롭게 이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이제 뭐 기획한 건 아닌데 공교롭게 이사를 가니까 마침 이때다 해가지고 교회를 옮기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그 교회를 또 다녔는데 그 교회에서도 또 교인들과 가까워지다 보니까 또 교인들이 매번에 왜 주일날 안 오냐라는 거지. 오면 좋겠다라는 거지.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나는 신경 쓰여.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간단한 얘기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너희에게 보내셨다라는 말이 우리에게 와닿는 부분이 저는 있어요. 저는 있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신호로 보내시는 거예요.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가볼게요. 꾸준히 보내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 같게 하고, 실로는 뭐냐면 사무엘서에 보면 엘리 제사장이 원래는 사무엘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대제사장 계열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엘리 제사장이 대가 끊기고 사무엘로 넘어갑니다. 원래 제사장은 대를 따라가는데 사무엘이 치고 들어온 건 거죠. 그 사무엘이 대제사장을 이어받게 된 계기가 뭐였냐? 네, 사무엘서 찾아볼까요? 사무엘서 4장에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엘리 제사장의 자녀였는데 3장에 보면은 본인들이 비위를 행해요. 그 비위가 뭐냐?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배를 경솔히 여겨요. 그래서 예배를 경솔히 여김으로 인해서 많은 부덕한 행동이 나옵니다. 그거를 보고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몇 번 경고가 있었지만 개정이 안 되죠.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장에서 전사해서 죽는 것을 듣고 보게 되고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가지고 이제 사무엘로 바뀌죠. 이제 그 사무엘서의 비교가 있습니다. 한나는 자기의 아들을 하나님의 예배를 섬기는 아들로 온전히 예배 중심으로 이제 양육을 한 모습하고, 제사장 목사님이 자기의 자녀를 하나님의 예배를 경솔히 여기는 부분에 대해서 질책하지 않은 그 두 그림에 대한 비교가 그 사무엘서에 있죠. 근데 이 여파로 어떻게 됐냐면 단순히 엘리 제사장의 집안이 바뀐 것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법궤가 있었던 엘리 제사장이 집례했던 실로, 그 법궤가 있었던 자리죠. 이 실로가 블레셋에게 공격을 받아서 다 회파가 됐다라고 봅니다. 무너졌다고요. 파괴됐다고요. 예배 처소가 없어졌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나서 법궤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후에 그 법궤를 실로라는 지역, 예루살렘이 없을 때니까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을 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실로가 하나님의 예배처로라고 생각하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처럼 여겼단 말이에요. 근데 예배를 왔다 갔다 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얘기를 듣지 않아요. 그리고 사무엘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나갈 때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법궤를 나중에 이용하려다가 하나님께 혼이 나죠. 사무엘서 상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포인트는 뭐냐? 너희들이 예전에 예배드리던 실로 하나님이 다 없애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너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예루살렘의 모든 것을 다 무너뜨려 버리겠다라는 메시지를 예레미야로 하여금 어디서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 앞에서 <laughs> 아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저희 교회처럼 한두 명 오고 그런 사이즈가 아니잖아요. 예루살렘이잖아요. 그냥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2절에 예배하는 자에게. 뭐 지금 전화기 있는 시기도 아니고 스피커를 해가지고 멀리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얘기를 하려면 예배하는 자 앞에서 아찔합니다. 그쵸? 그래서 한 얘기가 뭐냐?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라고 해요. 그렇지 않으면 6절에 실로에서 같이 되고 이 성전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이 성전에서 이 말을 하니까 이 말을 듣는 대상자가 누구냐? 제사장과 선지자예요. 이 다음 절에 보면 이제 백성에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 제사장이 나오고 선지자가 나오잖아요. 왜 제사장하고 선지자가 나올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제사장은 좋은 사람이잖아요. 선지자도 여기를 하나님은 거짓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거짓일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얘기를 하지 않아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입각하지 않고 백성이 원하는 말을 합니다. 이래서 이 사람들이 거짓 예언자로 하나님이 명명을 하시는 건 거예요. 그 내용이 뭐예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와서 예배 잘 드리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신다. 예배 중심이에요. 예배가 잘못 예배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들이 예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문제인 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도기도 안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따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제사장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책을 안 봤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업무가 이거고, 그리고 유대인들 랍비나 제사장들의 고문서의 기록을 보면요, 심지어는 모세오경을 통째로 외운 사람들의 기록이 많이 있어요. 모세오경, 마태마가 아니 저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개거든요. 십계명 달달 외우시는 분들 계시나요? 십계명 외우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근데 5개를 통째로 근데 이 사람들이 거짓 백성으로 여김받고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악한 자라는, 악한 길. 자, 두 번째 생각하기. 이렇게 입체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악한 길이 무엇인가? 하나님에게 있어서 악과 선은 무엇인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선한 길 어떻게 갈 것인가? 호세아서 있지 않습니까? 호세아는 와이프가 몇 명이었어요? 3명이에요. 아니, 와이프는 하나지. <clears throat> 와이프는 하나인데 이 와이프가 만난 남자 호세아의 자녀가 3명이 다 이름이 달라요. 네? 그렇죠. 그리고 호세아는 음란한 여자랑 결혼했어요. 당시에 보면 이런 거죠. 백경기 목사님이 전도사 때 술집에서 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술집에서 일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그 여자분이 바람을 3번 펴서 바람만 핀 게 아니라 그 바람 핀 남자의 애들을 데리고 온 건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명령해가지고 호세아 보고 살으라고 해서 살았잖아요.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어 보이죠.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호세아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저 남자도 똑같으니까 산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부부가 다르기가 쉽지 않다. <laughs> 여러분들도 그 생각하시잖아요. 부부가 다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호세아가 그런 여자랑 살았다면 똑같이 받겠죠. 근데 호세아는 하나님이 뜻하셔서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죠. 여기서 기준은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윤리적인 생각에 갇혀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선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서 호세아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호소력 있게 나간다면 호세아를 굉장히 경건하게 하고 돈 많게 하고 또 무언가 호세아의 집안에 있는 자녀들이 잘 되게 하고 이런 걸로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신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각도는 윤리적인 문제나 세상적인 기준으로 움직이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리고 하나님이 그 윤리적인 기준 테두리 안에서 악과 선을 나누시지 않음이 나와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 윤리적으로나 가정적으로 모범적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 하길교회는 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다라고 평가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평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사장과 선지자의 인식하고 하나님이 보이는 인식에 대한 비교가 또 나와요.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온다는 얘기는 무엇 이야기를 할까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중요하니까 계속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속된 멈춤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 하나님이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냈다. 이 내용 하나하고, 하나님이 지금 예배드리러, 근데 제가 이거 자꾸 인식을 얘기를 하는 게 예배드리고 있는 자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볼 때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배 오는 자들 예배를 막을 수가 있냐? 다 막을 수 없죠. 예배는 경건한 거고. 근데 예배 드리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악한 길이라는 건 거예요. 예배 와서 난리친 건 거예요. 그 예레미야를 싫어할 만한 이유가 있는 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윤리 기준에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아니, 예배 드리고 있는 순간에는 악하다는 얘기 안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악한 길에서 3절에 악한 길이라고 얘기를 해요. 악한 길. 예배 드리고 있는데 악한 길이래. 악한 길이 무엇인가? 선한 길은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뜻에 있느냐 아니냐가 그거를 판가름해요. 내가 젠틀하느냐 젠틀하지 않느냐, 사람들이 볼 때 윤리적으로 완성이 됐느냐 안 됐느냐가 아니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 두 가지, 지속된 멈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리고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보여주신다라는 내용과 악한 길이 무엇인가, 선한 길은 무엇인가를 묵상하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생각을 같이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짧습니다. 26장 1에서부터 9절입니다. 읽어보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